안녕하세요. Shoulder complex palpation과 functional anatomy 강의를 맡은 에듀핌 춘복 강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어깨 주변 구조물들을 촉지하고 그 기능에 대해서 모델분의 몸으로 바로바로 설명하는 강의로 구성을 했어요. 기존의 다른 강의보다 훨씬 직관적으로 느끼실 수 있고 실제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촉진과 해부학들로 꾸려봤고요. 그래서 해부학적 기초가 부족하신 분들, 또 개인적으로는 경력이 조금 되신 분들도 수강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우리 일을 하면 할수록 촉지하는데 조금 조금씩 무뎌지잖아요. 그러면서 어느 순간 아, 이분은 내가 소흉근 마사지를 했는데, 아, 이분은 내가 GH joint mobilization을 시켰는데 왜 안 좋아지지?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대부분은 정확한 부위를 찾지 않은 상태에서 테크닉이 들어간 경우가 많아요. 기능해부학 책으로만 근육이나 관절 구조물을 보는 거랑 진짜 사람을 대상으로 구조물을 찾는 건 천지 차이거든요. 그런 점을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또 생각보다 여러분이 잃어버린, 잊어버린 해부학적 지식들이 많으실 텐데 그 부분들을 채워드릴 수 있게 요점만 쏙쏙 넣었으니까요. 기대해도 좋으실 겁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Global Car Edupim Campus.